안녕하세요, 부모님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부모 총회와 사업 설명회를 겸해서 인사드립니다. 원장 김민수입니다. 이렇게 오늘 오프라인에서 또 온라인에서 부모님들 뵙게 되어서 반갑고요. 지난 한 해 동안을 돌이켜보니까 예상치 않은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 부모님들과 또 가족들, 우리 이용자들이 여러 가지 많이 고충이 있었습니다. 올해는 그런 고충들이 하나하나 다 씻겨 나갈 수 있도록 저희가 함께 협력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직원들이 사업 설명을 드릴 텐데요. 사업 설명 잘 들으시고 올해 새롭게 추진되는 일과 또 나아가서 더 개선됐으면 하는 일, 그런 여러 가지 사업이나 아이디어가 있으면 언제든지 저희에게 말씀해 주시면 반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여러 해 동안 우리 이종도 회장님께서 우리 부모회를 대표해서 저희 기관과 또 여러 가지 많은 관계를 하시는데 애를 많이 써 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한번 우리 회장님으로 추대되신 것 감사드리고요. 올해 새롭게 회장님과 더불어서 임원을 맡아주실 우리 임원분들께도 미리 감사 인사드립니다. 우리 장애인 주간보호시설이 우리 이용자들과 또 가족, 우리 부모님들께 조금이라도 고충을 덜어드리고 또 행복을 같이 나눌 수 있는 그런 기관이 될 수 있도록 올해도 저와 우리 모든 직원들이 함께 노력하겠습니다. 좋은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지금부터 2021년 기관 전체 사업 방향 및 운영 전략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행복 나눔 공동체라는 미션을 가지고 가능성, 소통, 함께 걸음 2021이라는 가치를 실현하고자 합니다. 저희 주간보호시설의 재활사업 및 주간보호사업 진행 시에 4대 목표와 24개 중점사업, 112개의 세부사업을 기획하였습니다. 4대 목표 전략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운영 전략으로는 장애인의 자조활동을 돕고 자립을 지원하며, 두 번째 전략으로는 장애인의 평생교육과 문화예술 사업을 지원합니다. 세 번째 전략은 지역사회와 연계하고 장애인의 가족을 지원하는 것이며, 마지막 네 번째 목표 전략은 투명하고 신뢰할 수 있는 기관으로 운영하고자 합니다. 네, 다음은 저희 기관 사업체계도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주간보호시설은 광교 이든 평생대학이라고 칭하며 반별 특성에 따라 전체 70명을 대상으로 크게 4그룹으로 나눠집니다. 재활반, 스포츠반, 문예반, 자립반으로 나눠지고 좀 더 세분하여서 11개의 소그룹 분반으로 운영됩니다. 반 구성은 화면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반별 중점사업 및 반별 특화사업에 대해 각 반 담당 사회복지사께서 안내해 주시겠습니다.
재활반을 담당하고 있는 권유리 대리입니다. 재활반 사업 소개 시작하겠습니다. 재활 A반은 서혜원 사회복지사가 담당하고 있으며 박세철, 차한솔, 이정민, 박혜린 이용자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중점 사업은 AAC 프로젝트입니다. AAC 도구를 활용하여 독립적인 의사결정의 기회를 제공하고 중재 및 지원을 통해 개별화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합니다. 또한 뮤직 아카데미를 통해 예술적 감각과 자신감을 향상하고자 합니다. 재활 B반은 이재우 사회복지사가 담당하고 있으며 박동혁, 임용규, 송근명, 김순우, 최혜영 이용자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중점 사업은 재활 트레이닝입니다. 유스포츠와 스트레칭을 통해 신체 능력을 향상하고 일상생활의 활력을 증가하고자 합니다. 또한 동물 매개 치료를 통해 치료견과 정서적으로 교감하여 사회성을 향상하고 긍정적인 변화를 통해 자신감을 회복하고자 합니다. 이상으로 재활반 사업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스포츠반을 담당하고 있는 송경진 대리입니다. 스포츠 A반은 엄혜영 사회복지사가 담당하고 있으며 이동재, 강태윤, 김유한, 박성배, 박홍근, 윤종환, 엄태진 총 7명의 이용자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저희 기관이 위치한 광교 지역은 주변에 다양한 숲체험 자원이 있습니다. 스포츠 A반은 중점 사업으로 숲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하면서 자연 속에서 정서적인 안정과 신체의 건강을 영위하며 여가 선용의 기회를 가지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창작활동을 통해서는 소근육 활용 및 다양한 창작활동을 통한 집중력 향상과 정서적 안정을 도모합니다. 스포츠 B반은 명현욱 사회복지사가 담당하고 있으며 이주철, 김경태, 김진솔, 안준수, 엄준섭, 이정현, 김상훈 총 7명의 이용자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스포츠반은 2021년부터 신규 사업으로 태권도를 시작합니다. 태권도를 통해 운동 능력의 향상 및 건강한 생활을 도모하며 예절을 이해하고 실천하여 사회성이 향상될 수 있도록 개입할 예정입니다. 재미있는 신체활동인 재활 레포츠를 통해 운동에 즐겁게 참여하도록 하며 건강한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자 합니다. 스포츠 C반은 소민아 사회복지사가 담당하고 있으며 남건우, 노경진, 박혁, 서정인, 손정욱, 이건희, 이헌희 총 7명의 이용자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스포츠반은 꾸준히 풋살 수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그동안의 활동이 개인의 신체 기능 향상 또는 풋살 기술의 습득이었다면 이제는 맞춤형 풋살 기술의 증진 및 팀 활동을 도모하고자 노력하는 단계입니다. 또한 중점 사업으로 생애주기 교육을 진행합니다. 포괄적인 교육 서비스를 통해서 발달장애인분들이 자립생활 및 사회참여에 실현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스포츠반 사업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이 팀을 담당하고 있는 팀장 김인호입니다. 문예반 사업에 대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예반은 총 27명의 이용자가 4개의 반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문예 A반은 김예담 사회복지사와 김재민, 이성영, 조민석, 이용욱, 김혜인, 남이슬, 민현지 이용자가 함께 활동하고 있습니다. 특화 사업은 손으로 만드는 세상 광교 이든 공방입니다. 다양한 작품 제작을 통해 문화예술적 역량을 강화하고 사회참여 기회 확대 및 다양한 경험을 제공할 수 있도록 프로그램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중점 사업으로는 나를 가꾸는 시간 이든뷰티 프로그램이 진행됩니다. 일상생활을 영위하는 데 필요한 다양한 기술을 습득함으로써 자립생활 능력을 향상시키고 자신감을 높일 수 있도록 프로그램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문예 B반입니다. 노준 사회복지사와 오중식, 김태순, 여인철, 류승범, 김정한, 이종혁, 만준영 이용자가 함께 활동하고 있습니다. 특화 사업으로는 발달장애인의 행복한 향기 쿠킹클래스 프로그램이 진행됩니다. 직업훈련의 일환으로 프로그램을 진행하여 장애인 직업 접근성을 높이고 성취감 및 자존감을 향상할 수 있도록 프로그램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또한 비대면 서비스도 함께 제공하여 다양한 방법으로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있도록 기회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중점 사업으로는 상상플러스 클레이 아트 프로그램이 진행됩니다. 클레이를 활용한 작품 활동으로 집중력 및 창의력을 향상시키고 여가활동의 기회를 제공할 수 있도록 프로그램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문예 C반입니다. 김진만 사회복지사와 노광수, 김상우, 장수희, 김희정, 복수인, 고은아 이용자가 함께 활동하고 있습니다. 반 특화 사업으로는 발달장애인의 스포츠 문화활동, 날아라 희망의 사이클 프로그램이 진행됩니다. 자전거 라이딩 활동을 통해 기초체력 향상 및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다양한 장소로의 라이딩 활동을 통한 여가활동의 기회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중점 사업으로는 뚝딱뚝딱 나무공작소, 우드라이크 프로그램이 진행됩니다. 나무를 활용한 작품 활동으로 문화예술적 역량을 향상하고 창의력을 개발할 수 있도록 프로그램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문예 D반입니다. 최동민 사회복지사와 이건주, 이경렬, 강태환, 김유한, 강정희 이용자가 함께 활동하고 있으며 특화 사업으로는 우리는 도시농부 텃밭 활동 프로그램이 진행됩니다. 다양한 작물을 재배하고 수확함으로 일상의 활력을 제공하고 스트레스 해소 및 심리적 안정을 제공할 수 있도록 프로그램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중점 사업으로는 신나게 활기차게 움직이는 스포츠 문화 프로그램입니다. 다양한 스포츠 활동을 통해 협동심과 사회성을 향상시키고 여가 활용의 기회를 제공할 수 있도록 프로그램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이상 문예반의 사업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자립반을 담당하고 있는 박미영 대리입니다. 자립 A반은 최인재 사회복지사와 가상철, 김창웅, 남기현, 우진호, 윤우식, 이대현, 한현상 이용자가 함께 활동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중점 사업은 특별한 여행자, 특별한 로드 에세이, 광교 발달장애인 기자단입니다. 성인 발달장애인으로 구성된 기자단을 조직하고 취재활동을 위한 지역사회 내 다양한 체험의 기회를 제공하며 기자단 활동 제반 과정을 통해 성취감을 고취하게 합니다. 다음은 당당한 홀로서기 직업전 훈련입니다. 다양한 직업에 대한 이론 및 실습 교육을 진행하여 직업을 갖기 전 익혀야 할 다양한 기술을 습득하는 과정으로 직업 흥미도 검사 및 직업체험 훈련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자립 B반은 정재용 사회복지사와 김현지, 신민지, 유명환, 유지환, 이준민, 장수연, 정원준 이용자가 함께 활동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중점 사업은 천상의 하모니 이든 합창단입니다. 성인 발달장애인으로 구성된 합창단을 조직하여 노래를 부르는 과정을 통해 심리 안정을 도모하고 다양한 공연 기회를 제공하여 성취감을 고취하게 합니다. 다음은 산누리 동아리 이든 등반대입니다. 등반 활동을 통해 신체 기능을 향상시키고 자연 속에서 스트레스를 해소하며 목표를 정하고 도달하는 과정을 통해 긍정적 감정을 경험할 수 있도록 합니다. 이상으로 자립반 사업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인재육성 프로그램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용자의 재능과 특성에 맞추어 특기를 개발하고 각 프로그램별 활동 수행 능력 및 직업 능력을 향상하는 것에 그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복지사업 1팀은 스토리텔링과 회화미술, 농구와 볼링을 운영하며 복지사업 2팀은 바리스타와 회화미술, 볼링 그리고 컴퓨터 자격증 및 e스포츠를 운영합니다. 전문 강사로부터 체계적인 강의를 듣고 주 2회 2시간이라는 많은 시간을 할애하는 만큼 각 분야의 두각을 드러내는 인재를 양성하고 관련 장애인 대회 분야에서 실력을 드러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동아리 특화입니다. 이용자와 보호자의 욕구를 반영한 사업 참여를 통해 음악, 댄스, 악기 등 다양한 체험을 진행하고 이를 통해 삶의 질 향상 및 여가 선용의 기회를 제공하고자 합니다. 이용자와 보호자의 욕구 조사를 기반으로 동아리 특화를 구별하였으며 난타, 음악치료, 레크댄스, 배드민턴 외에도 연극활동이나 여행 동아리, 풍물 등 욕구조사가 반영된 신규 사업을 운영합니다. 풍물놀이와 여행 동아리의 경우 프로그램 특성상 2시간으로 운영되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2021년에는 분야별 총 5개의 신규 사업이 진행됩니다. 첫 번째로 보완대체 의사소통 프로그램 함께 만드는 소통 플러스 AAC 프로젝트입니다. 재활반 이용자 대상으로는 2층 공간을 AAC 존으로 구성하여 일상생활 속에서 AAC를 활용하며 의사소통 능력을 향상하도록 개입합니다. 또한 의사소통에 어려움이 있는 이용자 11명을 선발하여 개별화 서비스를 진행합니다. 전문가 컨설팅을 통한 평가 및 이에 따른 맞춤형 AAC 개입을 통해 이용자들의 상호작용 능력을 도모합니다. 다음은 2021년 경기도 사회복지공동모금회 지원사업입니다. 발달장애인은 지역 내 상권을 자유롭게 이용하고 싶은 욕구가 있지만 상인들의 협의나 혹은 함께할 수 있는 자원봉사자의 부재로 욕구가 좌절되기도 합니다. 이번 사업을 통해 지역사회 구성원과 함께 발달장애인의 지역사회 내 상권 이용 욕구를 충족하고자 합니다. 또한 이 사업을 운영하며 지역사회 구성원, 즉 자원봉사자는 공동체 의식이 강화될 것이며 지역 상권은 자연스럽게 홍보가 되고 상권 활성화에도 긍정적인 영향이 있을 것으로 사료됩니다.
다음 신규 사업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기도 장애인 재활 프로그램 선정사업, 주민과 함께하는 발달장애인 복지공동체 실천 프로그램, 2021 홀씨 마을로 날아온 프로그램입니다. 경기도 장애인 복지시설연합회 지원으로 진행되는 이번 사업은 2020년에 이어 2년차 사업으로 진행됩니다. 지역 주민이 주체가 되는 지역 조직화를 통해 복지공동체를 형성하고 발달장애인이 지역사회 내에서 자기결정권을 가지고 다양한 지역사회 내 활동에 참여함으로 자립과 사회통합을 이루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총 3가지 내용으로 사업이 진행되며 첫 번째로 홀씨 복지공동체 조직화 과정은 홀씨 릴레이 운동, 나눔기업 현판식이 진행됩니다. 두 번째로 지역사회 실천과정 온마을 프로젝트는 직업체험훈련, 생활스포츠, 문화여가 체험 등 발달장애인이 지역사회 내에서 진행할 수 있도록 프로그램이 진행됩니다. 세 번째로 온택트 프로젝트는 직업체험훈련, 생활스포츠 프로그램 등을 온라인을 통해 배울 수 있도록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번 사업을 통해 발달장애인에게 필요한 다양한 과정을 지역사회 내에서 주민과 함께 진행함으로 지역사회 내 장애인 인식 개선 및 사회통합에 기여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다음 신규 사업은 발달장애인 건강증진 사업, 면역업 파워업 프로그램입니다. 일상생활을 영위하는 데 필요한 활동량 및 영양소를 지속적으로 관리하여 성인병을 예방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연 6회 인바디를 통한 체성분 검사를 실시하고 연 1회 건강검진, 9월 예방접종, 수시로 코로나 검사, 연 4회 영양교육, 산책활동 및 헬스운동, 태권도 활동이 진행되며 1일 1회 비타민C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다음 신규 사업은 2021년 비대면 사업입니다. 코로나19 이후 사회복지 현장의 서비스 제공 방식의 변화가 진행되었습니다. 이에 저희 기관에서도 대면 서비스와 함께 비대면 서비스를 병행하여 진행함으로써 양방향 복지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합니다. 사업 내용으로는 라이브 친구야 뭐하니 프로그램으로 줌을 활용한 비대면 안부 나누기, 일상 나누기, 비대면 생일 파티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두 번째로 슬기로운 홈런 생활입니다. 작년에 이어 진행되는 슬기로운 홈런 생활은 요리, 창작, 맞춤형 학습지 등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세 번째로 비대면 절기 사업입니다. 설, 추석 등 다양한 절기 프로그램을 대면과 비대면으로 양방향으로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네 번째로 교육 사업입니다. 이용자 인권교육, 성교육, 직원교육을 비대면 온라인으로 진행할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광교 블루튜브입니다. 홀씨 탐방기, 브이로그, 우리들 이야기 등 다양한 기관의 일상을 유튜브 채널을 통해 제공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온라인 미술사진 영상 공모전 및 전시회입니다. 작년 1회 온라인 미술사진 영상 공모전이 진행되었으며 총 21명의 이용자가 참가하여 13작품에 대한 시상이 진행되었습니다. 올해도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